딱 실수한 날이 딱 대구 원정 때였거든요. 자신감 없는 모습을 많이 보이니까 단장님이
네, 롯데자이언츠 양혜빈 응원 부단장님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.
네, 일단 <laughs> 인터뷰를 시작하기 전에 좀 오늘 제가 유달리 걱정이 되는 게 있는데 얼굴이 너무 작으셔가지고 제 머리가 너무 크게 나올 것 같아서 네, 그게 좀 걱정이긴 한데 네, 어쨌든 오늘 인터뷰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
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롯데자이언츠 응원부단장 양혜빈입니다. 반갑습니다.
응원단 생활을 시작하시게 된 계기가 혹시 어떻게 되실까요?
작년 시즌에는 치어리더로 활동하게 되다가 올 시즌부터 이제 응원부단장을 하게 되었는데, 고등학교 때 제가 롯데자이언츠 팬이었어서 이제 야구장에 오다가 치어분들하고도 공연을 하게 되고, 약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춤을 좋아하다 보니까 치어리더라는 직업을 한번 꿈꿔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게 되었는데, 너무나도 좋은 기회를 주셔가지고 응원부단장을 하게 된 것 같아요.
지금 프로스포츠 응원단 삼 년차를 맞이하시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힘든 점은 없으신가요?
사실 힘든 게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긴 한데, 치어리더 했을 때는 춤도 너무 좋아했고 이제 롯데자이언츠 구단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이게 정말 행복했거든요. 진짜 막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일 년 차기도 하고 그냥 재밌게 하고 있었는데, 딱 뭔가 부단장이라는 걸 이제 맡게 되면서 저 더 높은 위치에 있으니까 이게 부담감도 있고, 많은 분들이 이제 대학교 응원단장이다 보니까 기대감이 엄청 크니까 거기에 제가 저 스스로 이렇게 기대에 못 미치는 것 같아서 그게 사실 조금 힘들긴 해요.
어, 응원단 부단장이라는 자리가 사실 되게 낯설게 느껴지거든요. 저 역시도 좀 낯설게 느껴지는데 이 응원 부단장이 되신 이 과정이 있으신가요? 어떠실까요?
사실은 이제 올해 이월 달에 이제 이월 달 말쯤에 제가 이제 부단장이라는 이제 직책을 하면 어떨까라고 제의를 받았었거든요. 이제 팀장 언니한테. 근데 저는 그 전까지는 이제 치어리더로 들어가는 줄 알고 준비를, 치어리더 준비를 더 열심히 했었어요. 근데 사실상 막 뭘 해야 되지 약간 이런 준비도 못 해보고 준비하는 거는 거의 이제 단장님 모션이나 단장님이 이제 어떤 목소리로 하시는지 그런 거를 되게 유튜브로 자주 봤던 것 같아요.
또 롯데 자이언츠가 워낙 팬덤이 또 거대하기도 하고 전국 어디를 가나 꽉꽉 채워주시는 게 또 롯데 자이언츠 팬분들이시잖아요. 또 팬덤이 거대한 만큼 든든한 지원군이 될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굉장한 부담감으로도 다가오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?
약간 저를 소개할 시간도 없었고 딱 바로 그냥 개막전 때 바로 이 사람이 누구지? 약간 이렇게 반응이 딱 됐을 것 같은데, 그래서 저도 약간 개막전 삼 년 전은 조금 사실은 무서웠어요. <laughs> 사실은 약간 좀 팬덤이 너무 큰 그 구단이기도 하고 이제 조금만 제가 잘하면 응원도 많이 해주실 건 알기, 알긴 하지만 조금 부담감이 너무 컸긴 컸어요.
어쨌든 지금은 치어리더가 아닌 응원 부단장으로서 이 팬분들의 응원을 좀 리딩을 해야 되는 그런 위치에 서 계신데 좀 응원 리드에 있어서 어떤 점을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?
제일 중요한 건 저의 뭐 약간 뭐 재밌게 하거나 저의 뭐 진행 능력 이런 거가 제일 중요하긴 한데, 경기가 이기고 있을 때도 있지만 지고 있을 때도 많잖아요. 그래서 많은 팬분들이 경기가 좀 지, 뒤처지고 있을 때 응원을 많이 못, 안 하세요.
네, 그렇죠.
그래서 그거를 이끄는 게 이제 응원단장과 부단장인 것 같아서 저는 그걸 제일 중요시 생각하는 것 같아요.
조지훈 단장님 관련 질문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 사실 저희가 조지훈 단장님도 좀 인터뷰를 진행했었는데 그 당시 해주셨던 말씀이 부임 초기 때 엄청나게 욕을 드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굉장히 힘든 시간들을 보내시다가 이제 지금 위치까지 올라오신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가장 이 부단장님의 상황을 가장 잘 이해하고 있는 것 또한 단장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좀 조언 같은 걸 해주시는 게 있으실까요?
저, 제가 정말 대구 원정 갔을 때 이제 마이크를 잡아보고 이제 이닝을 진행했었는데 그때 정말 많이 떨었었고 딱 실수한 날이 딱 대구 원정 때였거든요. 근데 단장님 그 이후로 제가 너무 기죽어하고 자신감 없는 모습을 많이 보이니까 단장님이 단장님도 초반에는 그랬다. 근데 이것보다 더 힘든 일이 너무 많을 거다. 지금 일로 너무 자책하지 말고 훨씬 더 많이 배울 수 있고 자기가 많이 가르쳐 줄 테니까 조금만 이제 힘내서 같이 내년 시즌도 했으면 좋겠고 우리 둘이, 둘 다 힘내보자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그게 정말 많이 위로가 됐고 너무 든든했어요. 그래서
학업이랑 병행 중인 것 같은데 좀 어려움 없으신지 여쭤보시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. 어떠실까요?
이제 저는 학업이랑 같이 병행하려고 했었는데 이제 구단에서 스케줄을 짜주는 만큼 이게 제가 뭐 학교 가야 돼요, 뭐 시험 있어요 이렇게 못 빼는 상황이니까 저는 이제 지금은 휴학을 한 상태고요. 아마 이번 시즌까지는 휴학을 하고 내년에 이제 겨울 시즌 때 이제 학교를 다시 다니고 다시 그렇게 야구 시즌 때는 휴학을 하는 게 저로서도 이제 부단장 일에 집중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좀 체력적으로 부담스럽진 않으신가요?
사실 치어리더 했을 때가 더 체력적으로는 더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아직 마이크를 많이 못 잡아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뭔가 복장으로는 부단장 복장이 긴팔에 긴 바지니까 훨씬 더 더, 더운 날씨에는 진짜 덥지만 치어리더 했을 때는 세 시간 내내 뛰고 그렇게 했으니까 지금은 치어리더 했을 때보다는 그렇게 체력적으로 소모가 크진 않은 것 같아요.
롯데자이언츠 팬분들께서 원정 경기를 이기고 나면 항상 뒤풀이를 하시는 거 알고 계신가요?
네.
혹시 그 영상 보신 적 있으신가요?
그 영상을 사실 수원에서 제가 직접 찍었어요.
아, 찍으셨어요? 아, 진짜로요?
네.
아.
그 이제 저희는 대기실에서 옷 갈아입고 있는데 밖에서 이제 부산 갈매기도 들리고 돌아와요 부산항에도 들리고 이제 뭐 정훈 선수 응원가나 전준우 선수 응원가 이렇게 들려서 그게 너무 뭔가 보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카메라에 직접 담았어요. 저.
어, 좀 보시면 좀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?
되게 정말 자랑스러웠어요. 저는 뭔가 제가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뭐 응원단장이 됐을 때 제가 만든 뭐 응원가를 저렇게 크게 불러주시면 정말 저도 기쁠 것 같아요.
어, 저도 이거 참 기억에 남는데 부단장님께서 시구를 하시고 롯데자이언츠가 이제 파죽에 구 연승까지 거두고 탑대까지 딱 올랐던 그 순간이 있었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많은 팬분들께서 어, 부단장님 다시 한 번 더 시구를 했으면 좋겠다, 다시 한 번 더 그 좀 좋은 기운을 이어서 갔으면 좋겠다고 말씀해 주시는데 어, 좀 어, 어떠셨나요? 본인이 시구를 하고 팀이 완전 연승을 달렸잖아요. 좀 어떤 기분이 드셨나요?
저는 사실 정말 생각지도 못했거든요. 근데 이제 제가 박승욱 선수한테 시구를 배웠었는데 이제 박승욱 선수가 그날 수훈 선수가 되신 거예요.
아, 네. 네.
그래가지고 또 뭔가 느낌이 좋다 이렇게 했는데 구 연승까지 가게 돼서 한 번 더 시구를 해보고 싶어요, 그러면. <laughs>
그러면 롯데자이언츠에서 시구를 한 번 더 제안하면 한 번 더 하실 용의가 있으신 거죠?
네.
어, 응원 부단장으로서 갖고 있는 목표가 있다면 혹시 어떻게 되실까요?
저는 이제 조지훈 단장님이 거의 롤모델이거든요. 네. 왜냐하면 정말 롯데 팬분들 사이에서도 인기도 많으시고 또 이제 좋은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리고 있는 것 같아서 저도 이제 본받아서 단장님을 따라서 그 길을 가고 싶다는 생각도 많이 들었고, 단장님도 정말 초반에 많이 힘들어하셨다고 했는데 그거를 이겨내고 저도 단장님처럼 롯데 자이언츠 팬분들에게 되게 좋은 응원단장, 이제 뭐 재밌고 약간 새로운 느낌의 응원단장이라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.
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또 부단장님을 응원해주고 있는 롯데자이언츠 팬분들에게 또 카메라를 한번 보시고 마지막 한 말씀 드리고 네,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안녕하세요, 롯데 자이언츠 팬 여러분들. 저는 롯데 자이언츠 응원 부단장 양혜빈입니다. 네, 올 시즌부터 롯데 자이언츠 부단장으로 활동하게 되었는데 많이 부족하고 이제 서툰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린 것 같아서 저도 한편으로는 되게 마음이 속상하고 저한테도 채찍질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. 그렇지만 더욱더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은 분들도 저에게 당근과 채찍을 둘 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롯데자이언츠가 가을 야구를 갈 수 있게 저도 힘껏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